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6월 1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부터 즐거운 휴일이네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산채이야기 10종 준비를 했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1번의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색감 좋고 변 좋고 단엽같이 완전 후육질로 변이 아주 좋습니다. 진청의 극황 호피반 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신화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 세 쪽에 신화 한 대입니다. 신화 저쪽에 신화 보이시죠? 신화에도 무늬 잘 들어있네요. <clears throat> 정일품 신화 포함 4촉이고요. 이번에는 산반중투 질부금입니다. 변과 무늬 아주 좋고요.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단엽변처럼. 아담면변에 변이 완전 후육질이고요. 짤막한 변이 아주 멋집니다. 무늬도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두 축에 신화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3번에는 단엽입니다. 단엽. 나사지는 조금 약하지만 나사지 그런대로 잘 들어있습니다. 단엽 한 촉이고요. 단엽 한 촉입니다. 3번에 단엽 한 촉. 4번에는 전면 산반 녹호입니다. 무늬 아주 좋고요. 무늬 아주 좋습니다. 입장마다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세 촉에 신화 하나, 신화 포함 4촉입니다. 4번에 산반 녹호. 5번에는 홍화소심 홍송입니다. 두 촉이고요. 색감과 화형 아주 좋은 홍화소심 홍송이고요. 저렴하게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6번에는 중투입니다. 변이 아주 좋고요. 또 코처럼 중투가 이렇게 멋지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짤막한 변에 중투무늬 아주 좋습니다. 6번에 중투 두 촉이고요. 7번에는 서반입니다. 서반, 기부의 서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죠. 홍화반 서반입니다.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무늬 위에도 산반성이 살짝 남아있는 서반입니다. 이렇게 7번에 서반 한쪽에 신화 한 대 있고요. 8번에는 수정 중투입니다. 수정 호중투, 모쪽에는 호고요. 호가 잘 들어있고요. 신화는 단엽처럼 수정 중투문이 아주 잘 들어 올라오고 있네요. 변이 단엽처럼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수정 호중투입니다. 8번에 수정 호중투 신화 포함 3촉이고요. 9번에는 서반입니다. 아주 예쁜 서반, 소반 같은 서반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10번에는 남해 홍화입니다. 남해 홍화 색감 아주 좋죠. 남해 홍화, 신화가 두 대 달려 있습니다. 신화 포함 3촉이고요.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소개는 해드렸고요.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에 호피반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호피반이고요. 색감과 변 다 두루 갖춰진 호피반입니다. 변이 아주 좋고요. 단엽성처럼 변이 아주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또 아담한 변에 무늬 화려하게 극황색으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신화도 지금 색이 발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 신화도 지금 무늬 들어오고 있고요. 극황색 호피반 정일품, 단엽처럼 아주 예쁜 아담한 변에 극황색으로, 진청의 극황색으로 아주 멋진 종자 정일품입니다. 1번에 정일품 세 촉에 신화 한 대, 신화 포함 4촉이고요.
13에서 0.8, 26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정일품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이번에도 칠부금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산반 중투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첫째 무늬도 좋지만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 짤막한 변에 아담합니다. 아담한 변에 단엽같이 아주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산반 중투 두 촉에 신화 안 되고요. 이번에 산반 중투 두 촉이 신화 하나 11에서 0.8 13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산반 중투. 3번에는 단엽입니다. 단엽 아주 예쁜 둥글둥글한 단엽이죠. 한 촉이고요. 나사지는 그런대로 들어있습니다. 단엽 한 촉입니다. 둥글둥글한 단엽 한 촉이고요. 6에서 0.7 12만원입니다. 예쁜 단엽이고요. 4번에는 전면 산반 녹호 계열입니다. 녹호무늬 아주 잘 들었고요. 잎장마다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산반 녹호 세 촉이고요. 신화도 이렇게 달려있고 전체적으로 잎장마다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4번에 산반 녹호 세 촉이 있고요. 신화 포함 4촉입니다. 아주 예쁜 산반 녹호 세 촉에 신화 안 되고요. 15에서 0.7 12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산반 녹호입니다. 5번에는 홍송입니다. 홍화소심 홍송 두 촉이고요. 색감과 화형 아주 좋고요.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홍송, 홍화소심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5번에 홍송 두 촉 12에서 5, 0.5 6만원입니다.
6번에는 중투입니다. 아주 변이 후육질로 단엽변 같이 아주 좋습니다. 변이 후육질로 너무너무 좋고요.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변이 단엽변 같습니다. 두 촉에 자마한데 달려있고요. 6번에 중투 두 촉입니다. 10에서 0.8, 10에서 8, 0.6, 6만원입니다. 7번에는 서반입니다. 기부 쪽 서반문이 아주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죠. 신화도 지금 멋지게 올라오고 있고요. 꽃반 서반이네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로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후육질입니다. 한쪽에 신화한데 7번에 서반 한쪽에 신화한대고요. 14에서 0.6, 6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서반. 8번에는 수정 호중투입니다. 모쪽에 수정 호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입장마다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신화는 단엽중투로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아주 멋지게 둥글둥글하니 너무너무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수정 호중투고요. 신화 포함 3촉입니다. 두 촉의 신화인데 11에서 0.6, 6만원입니다. 9번에는 변이 좋은 서반입니다. 소호반 같은 서반이고요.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변도 너무너무 좋고 속잎장까지 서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9번에 변 좋은 서반이고요. 입변 서반 두 촉 12에서 6, 0.6, 5만원입니다. 아주 후육질로 변이 아주 좋습니다. 10번에는 남해 홍화입니다. 남해 홍화, 색감 아주 좋죠. 남해 홍화, 신화 포함 3촉입니다. 홍화 안 갖고 계신 분들 저렴하니 종자막 하시기 바랍니다. 홍화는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홍화를 저희 단골분이 여러 분 올라오면 바로바로 구입하시는 분이 있어요. 네, 홍화는 언제 봐도 예쁘잖아요. 꽃이 벌건 꽃들. 이렇게 해서 홍화, 참 홍화를 말씀 안 드렸네요. 세 촉이고요. 15에서 5, 0.6, 6만원입니다. 10번에 6만원이고요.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다 말씀드렸고요. 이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뿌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1번에 정일품, 호피반 정일품. 뿌리, 지금 뿌리가 신화의 뿌리도 아주 잘 내렸고요. 5초, 6, 7, 8, 9, 뿌리 아주 잘 내렸습니다. 뿌리 9가닥 있고요. 아주 짧은 뿌리 포함 10가닥입니다. 정일품, 단엽 같은 정일품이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진청에 호피반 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 잘 내렸네요. 뿌리가 조그만 뿌리 포함 10가닥 있고요. 세 촉에 신화한데 4촉입니다. 정일품 1번에 정일품 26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정일품. 이번에는 질부금이 조금 뿌리가 조금 부실하네요. 산반중투는 너무너무 예쁜데 뿌리가 약간 부실하고요. 변도 좋고 다 좋은데 뿌리가 지금 3개, 4개, 짧은 뿌리 포함하면 5, 6가닥이네요. 아주 짧은 것까지 포함하면은 그냥 철사를 엮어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 움직이지 않게 심어 놓으면 신화는 붙어 있으니까 잘 클 것 같고요. 뿌리 이 정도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건강한 정일품, 이렇게 정일품 두 쪽에 신화인데 13만원이고요. 아니 질부금 산반중투 13만원이고요. 3번에는 단엽입니다. 뿌리가 3가닥입니다. 밑달려서 분주한 거고요. 나사지 그런 대로 들어있습니다. 단엽 뿌리가 3가닥.
다섯째 들어있죠. 조금 삐딸려서 분주한 단엽이고요. 뿌리 세 가닥이라 정상입니다. 뿌리는 괜찮고요. 단엽 한 촉에 12만원입니다. 4번에는 산반 녹호 계열입니다. 전면 산반 녹호, 무늬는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뿌리가 조금 작기는 하지만 여러 가닥 있어서 뿌리는 건강합니다. 짧은 뿌리 여러 가닥 있습니다. 10가닥도 넘을 것 같아요. 지금 보이는 것만 해도 열 몇 가닥 되네요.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산반 녹호 세 촉에 신화인데 12만원이고요. 홍송입니다. 홍화소심 홍송. 뿌리는 두 촉이고요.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뿌리가 총 짧은 뿌리 포함 4가닥입니다. 뿌리는 4가닥이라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마인가 이게? 모르겠네요. 뿌리는 짧은 뿌리 포함, 지금 짧은 뿌리 나오고 있죠. 4가닥입니다. 홍송, 홍화소심 홍송 6만원이고요. 두 촉입니다. 이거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종자 괜찮고요. 중투입니다. 단엽 같은 중투고요. 후육질로 중투 무늬도 아주 좋고, 자마도 이렇게 달려있네요. 뿌리는 7가닥 있고요. 뿌리는 건강합니다. 두 촉에 신화 한 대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6번에 중투 6만원이고요. 7번에도 서반입니다. 서반무늬 아주 좋고요. 홍화반 서반이죠. 이런 데서 홍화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뿌리 건강합니다. 뿌리 5가닥 있습니다. 7번에 홍화반 서반 6만원이고요. 8번에는 수정이라도 아주 멋집니다. 수정호에서 중투로 지금 아주 멋지게 단엽처럼 올라오고 있고요.
변이 막 둥글둥글합니다. 단엽처럼 아주 둥글둥글하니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수정 호중투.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는 나무랄 데 없고요. 자마 또 달려 있네요. 자마 이게 보이시죠? 둥그러니. 세 촉에 수정 호중투 세 촉에 6만원이고요. 9번에는 소호반 같은 서반입니다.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고요. 변이 백올 깊고 아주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소반, 뿌리는 아주 건강하고요. 자마는 아직 안 달렸네요. 전진촉입니다. 이렇게 소반 9번에 소반 5만원이고요. 10번에는 남해 홍화입니다. 남해 홍화. 뿌리는 아주 건강하네요. 남해 홍화. 10번에 남해 홍화 6만원이고요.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 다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뿌리 다 좋은데 산반중투 이것만 뿌리가 조금 약간 부실하고요. 그래도 그런대로 뿌리 괜찮습니다. 총 5가닥 있고요. 짧은 뿌리가 조그만 뿌리가 2가닥 있습니다. 무늬도 좋고 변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10종 준비를 했고요. 구경하시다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댓글은 너무 늦게 확인을 하기 때문에 놓치는 수가 있으니까 꼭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전화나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2차를 1시쯤에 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산반 개체하고 이제 여러가지 섞어서 2종씩 한 소쿠리당 2종씩 해서 10종 오늘 오후 1시에 올라가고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